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그아. 다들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보냈습니까? 날씨가 겨울은 겨울입니다. 춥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 몸 조심하셔서 아프지 않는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월, 삼월 초까지는 추울 것 같은데 어, 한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두 달 동안 평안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춥지만 그래도 취미 활동을 좀 즐겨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오늘도 간단하게 그림을 그냥 한번 그려보려고 촬영을 시작해봤습니다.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저의 이 취미 활동 그림 그리기는 어려운, 어렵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사진에는 거의 얼굴이 좀 오면 좋겠고, 몸도 일자고 다리도 일자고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좁게 꼬아 있고 팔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음, 다리를 제가 일자로 하면은 어, 이제 이 종이에 그렸을 때는 너무 시원하고 좀 역동적인 느낌이 반감될 것 같아서 다리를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꼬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길어 보이고 역동적이고 약간 좀 우아한 느낌이 나도록 한번 전체적으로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느낌은 팔이 이렇게 하고 몸은 약간 이렇게 하고 다리는 이렇게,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팔은 이렇게 이렇게 딱 좋네요. 아, 얼굴이 이쯤 오면 딱 좋겠습니다. 자, 서두가 길었습니다. 말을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림으로 조져. 어. <laughs> 간단하게 그냥 그림으로 조져. 어, 얼굴은 작게 그립니다. 무조건 작게 그립니다. 어, 이 펜은 좀, 이 펜이 좀 제가 그 전에 그리던 수성펜보다 조금 튼튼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좀 맞게 조금 힘을 좀 더 주거나 각도를 좀 더 기울여서 그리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약간 펜의 이 강압, 음, 강도에 따라서 약간 좀, 어, 달리 그려주는 것도 약간 요령이긴 하거든요. 어. 근데 요령이고 자시고 필요 없다. 어, 그냥, 그냥 대충 그리면 되거든요. 어, 대충 그냥 대충. 오, 와, 손 뭐죠? <laughs> 어, 대충 그리는 거니까, 음, 뭐 부담 가질 필요 없이 그냥 취미지 않습니까? 제가 뭐 이걸로 뭐, 뭐 하는 거 아니거든요. 어, 그냥 제가 재미로 드-, 그리는 거니까 괜찮습니다. 어, 몸은 사진에서 거의 약간 이런 느낌이지만 제가 그림에서는 좀 더 역동적이고 왜곡을 좀 더 줘서 그림이니까, 어, 요렇게 좀 더 몸을 좀 더 허리를 좀 더 곡선을 줘서 몸을 그냥 확 꺾어 버리겠습니다. 어, 그래도 안 죽거든요. 어, 사진 찍을 때. <laughs> 그리고 반대편 다리는 이 다리부터 먼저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다리를 꼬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 다리를 한 요쯤 오면 좋겠거든요. 요쯤 이렇게 시작해서 좀 튼튼하게 쫙 올리겠습니다. 어, 오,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거 좀 튼튼하게 좀 올려주고, 자, 좋죠. 그리고 반대편 다리를, 자, 다리 한 요쯤 오면 좋겠습니다. 튼, 다리, 저는 다리를 튼튼하게 그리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어, 여기 몸도 좀 그리죠. 어. 그래서 이렇게 곡선으로 줘서 약간 역동적이고 우아한 선을 좀 강조해서 좀 그려보겠습니다. 어. 사진하고 똑같이 그릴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어, 왜냐, 그림이고 약간 그림에서는 좀 더 이 사진과는 달리 더 역동적이고 이 선을 강조하고 곡선을 강조해서 그릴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똑같이 그리는 것보다. 어. 어, 괜찮죠? 이 정도면은, 어, 오늘 좀 괜찮다. 좀 차분하게 그려진 것 같습니다. 멋스럽다. 어, 괜찮네요. 이제 그림 그리는 거는 사람들마다 그림 그리는 화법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표현 방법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이거 색상을 많이 쓰지 않고, 쓰지 않고 간단하게 선의 강약으로만 그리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똑같이 그리는 것보다 변형을 줘서 곡선과 직선을 그리고 강약을 표현해서 그리는 게 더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뭐 튼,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제약된 시간 안에, 시간을 안, 뭐 시간을 제가 제약을 주는 건 아니지만 후다닥, 어, 그냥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취미로 제가 하는 거라서 시간을 많이 쓰지 않고도 충분히 이 그림을 그냥 하나 쭉 그리고 재미로 그릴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어떻습니까? 제가 이렇게 그냥 말하면서도 그냥 쉽게 쉽게 이렇게 쭉쭉 이렇게 그림, 선을 그어도 그을 때마다 약간 이 형체가 완성되고, 어, 약간 멋, 멋스럽지 않습니까? 어, 저만 그렇게 느끼, <laughs> 여깁니까? 어, 저, 제가 한 번씩 제가 그림 그리는 걸 보면서, 어, 이거 괜찮대, 뭐 그런 느낌 들거든요. 어, <laughs> 제가 그려놓고도. <laughs> 근데 약간 그 복불복이 있습니다. 어떤 날이 조금 더 진짜 멋스럽게 그려질 때가 있고, 어떤 날은 그냥, 어, 뭐 그냥 그렇네, 그런 느낌으로 그려질 때가 있거든요. 약간 그거는 그 제가 그 사진을 바라볼 때 그런 개념이랑 약간 그때 붓 상태나, 어, 몸 상태, 말을 얼마나 많이 하냐에 따라서 <laughs> 그림의 완성도가 조금씩 달라지는 걸, 어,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또, 어, 괜찮다 이렇게 느껴지고, 또 어떤 날은 뭐 그냥 그렇네, 어떤 날은 또 뭐 이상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근데 뭐 그런 거에 전혀, 어, 뭐 연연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건 뭐 그냥 취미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 그냥 재미로 그리면 됩니다. 못 그리면 다음에 또 잘 그리고, 잘 그렸으면 또 다음에 또 못 그릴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어, 인생은 그런 겁니다. 어, 어, 괜찮다. 오늘 좀 괜찮은데요. 어. 약간 오랜만에 검정색으로 해서 그런지 약간 신선해서 그런가? 느낌이 완전 어, 강해 보이고 아주 좋거든요. 음, 사진에서는 약간 엄청 부드러운 느낌인데 제가 그림을 그렸을 때 엄청 강하고 약간 강약, 강함과 부드러움이 약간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지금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 이 뭐죠? 이 얼굴 약간 길, 길지만 뭔가 좀 운치 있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입, 입도 엄청 마음에 들고 눈 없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어, 생략, 오늘은 생략했거든요, 제가. 자, 어떻습니까? 어, 어, 괜찮죠? 이 지금 보니까 전체적인 시선의 분포도도 아주 좋거든요. 여기 다리에 조금 더 주고, 여기 팔에 조금만 더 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발 조금만 더 해주고, 팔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자, 어떻습니까? 괜찮죠? 그리고 약간 치우쳤으니까 여기 선을 이렇게 하나 쭉 줘서 약간 안정적인 느낌을 한 번 더 쭉 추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하게 하지 말고 최대한 펜을 눕혀서 싹 그어봅니다. 싹. 어. 한 번에 이제, 한 번에 두 번은 없습니다. 한 번에 그냥 쭉 그어보겠습니다. 쫙. 자, 어떻습니까? 오, 괜찮죠? 약간 선 있, 있으면서 좀 더 힘차 보이는 느낌이, 기운이 느껴지고 좀 안정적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약간 불안, 이런 불안한 느낌에서 벗어나서, 그죠? 오, 괜찮네. 이 손, 손 이런 것도 괜찮고 너무 과하지 않고 약간, 어, 아, 아주 좋습니다. 이름 쓰고 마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안 해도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 또 제가 취미로 후다닥 간단하게 쓱쓱쓱쓱 그림 하나 잘 그리지 않았나. 어, 마지막에는 이 붓의 이 소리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참, 어떻습니까? 어, 와, 사인도 오늘 좀 큼직하게 서서 약간 느낌이 괜찮다. 어, 이거 강약 강 좋네. 아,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 오늘도 제가 하, 그림 하나 또 잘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느낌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야, 이거 액자 걸어 놓으면 또 멋, 멋스럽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누구한테 선물로 줘도 충분할 정도의 느낌입니다. 음, 아주 좋네요. 제가 한 번씩, 어, 아주 이제 가끔 좋아하는 사람한테 그림 선물 이거 이렇게 그림 몇 개 한 개씩 주거든요. 그러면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실제로 봤을 때 또 느낌이 좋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어, 이 정도로 제 그림을 오늘 하루 잘 그렸다고 생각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음. 춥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뭐 아프지 않는 음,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